뭐 효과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근데 이게 과열이 너무 돼 있다는 거죠.
아, 음,
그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워낙 커지고 있으니까 신바이오틱스로 한 이 년 전에 뛰었죠.
음,
그 다음 타자로 이게 됐다 싶을 정도로 작년부터 많이 뛰었던 거예요.
으흠. 안녕하세요. 전문가들의 올바른 제안 닥터제안티비의 이동환입니다. 오늘 약들약의 고약사님 모시고 어, 정말 좋은 얘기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 주먹으로 인사 한번 하시죠.
<laughs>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이 postbiotics예요.
네네.
네, 사실 우리가 이제 프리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 많이들 이제 알고 계신데, 또 최근에 이제 postbiotics라는 개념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대한 설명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약사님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어, 그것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그 원료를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고, 올리고당 같은 거, 뭐 식이섬유류를 뜻하고요.
네. 네. 그쵸.
프로바이오틱스는 그 유익균, 유산균을 도와주는 그런 균주고, 근데 사실 유산균과 프로바이오틱스를 구분을 요즘에 거의 안 하는 추세이고요.
그쵸. 같은 거라고 보죠.
네.
네.
그리고 synbiotics는 prebiotics와 프로바이오틱스를 같이 믹스해 놓은 거, 그리고 postbiotics는 이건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요즘 막 띄우는 마케팅 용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 유산균이 죽은 배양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살아있는 균은 아니죠.
네.
postbiotics는.
네, 유산균의 그 유익 물질을 모아놓은 게 바로 postbiotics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아주 유명한 균은 아니고, 일반 제가 보기에는 어, 유산균의 계열이지만 좀 여러 가지가 막 다양하게 섞여 있는, 이거는 어차피 정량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네. 네.
정성과 정량할 필요가 없이 그 유산균에 있는 유익 물질만 빼면 되기 때문에 그냥 정말 여러 가지 잡균들인데 유산균인 것들을 뭐 수십억, 수조 마리까지를 그냥 유브이로 쏴서 죽입니다.
음. 음. 음.
죽여가지고 그 원심분리기를 막 돌려가지고 그 층이 분리되는 걸 이제 분리해서 특정 물질만 뽑아낸 게 바로 postbiotics인데요.
음. 음. 네.
이 postbiotics는 어, bacteriocin, 그러니까 그 천연 항생제라고 하죠.
네.
그 성분, 네, 그 성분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미노산도 풍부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유산균이 자랄 수 있는 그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으로도 활용되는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 있죠.
박테리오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은 유해균을 억제할 수 있는 천연 항생물질이 들어가 있고, 유익균을 증진시킬 수 있는 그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믹스되어 있는 게 바로 postbiotics다.
음. 네. 살아있는 생균은 아니지만, 예, 그 유산균이 사균, 죽은 균에서 나온 여러 가지 그 대사물질들, 예, 또 유익한 물질들을 모아놓은 거네요.
네네. 네. 유익물. 네, 대사물질. 네.
예, 이것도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기능성을 인정받은 거죠.
대부분의 제품은 기능성이 없는 그냥 부원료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래서 이 postbiotics가 나쁘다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이게 사균 물질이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되게 빨라요.
네. 음, 오히려, 오히려, 네, 네.
이게 급한 불을 확 끌 수 있거든요. 항생제처럼. 예. 그 저희 장염이 심할 때 그 많이 쓰는 노르믹스 같은 걸 막 쓰잖아요.
네.
예, 그런 것처럼 이제 급한 불을 끄는 용도로, 이제 항생제처럼 극적이진 않지만 급한 불을 한 이 주 정도 딱 써가지고 끄는 용도로 되게 좋거든요.
음,
이제 그런 용도로는 괜찮고, 그리고 생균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패혈증에 대한 우려가 없죠.
음, 음,
그러니까 중증 환자가 또 섭취해도 괜찮습니다.
없죠. 음,
같이 섭취하면 또 시너지가 또 나고요. 그러니까 이점은 많은데, 제가 이제 조금 더 부정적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어, 첫 번째 이유가 이걸 너무 마케팅으로만 활용을 하고 실제로 postbiotics인지 구분하는 방법이 잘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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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얼마나 들어가 있나 지표물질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부원료이기 때문에 이게 얼만큼 썼고 얼마나 좋은 건지 소비자가 판단할 기준이 없다는 거죠.
음, 음, 그 부원료는 사실은 얼마큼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딱 써, 써야 할 그 의무가 없잖아요.
네네. 뭐 효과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근데 이게 과열이 너무 돼 있다는 거죠.
어, 음,
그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워낙 커지고 있으니까 신바이오틱스로 한 이 년 전에 뛰었죠.
음,
그 다음 타자로 이게 됐다 싶을 정도로 작년부터 많이 뛰었던 거예요.
으흠,
그래서 어떤 제품이 있냐면은, 어, 유산균 정말 이만큼 넣고 postbiotics 얼마큼 넣는지 알 수 없는 이런 조합인데 우리 postbiotics야 하고 비싸게 파는 거죠.
음, 음,
되게 비싸요.
아,
그래서 그냥 그 마케팅 띄워지는 거에 편승해서 나도 한번 팔아봐야지 이런 제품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어떤 좋은 제품인지 어떤 게 나쁜 제품인지 소비자가 좀 알기가 좀 애매한 게 좀 부정적인 측면이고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postbiotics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상품화되는 과정에서 투명하게 좀 이렇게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 좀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우려하시는 거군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생각하는 이 postbiotics에 대한 좀 부정적인 이유는 이 postbiotics가 결국에는 메인이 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결국에 중요한 건 프로바이오틱스인 거죠.
음, 네네.
그 프로바이오틱스는 되게 임상도 많고 의약품으로도 있을 정도로 되게 연구가 많이 이루어졌잖아요.
그쵸. 굉장하죠. 연구들이. 예. 어, 확실하게 밝혀졌으니까.
네, 그래서 우선순위는 프로바이오틱스인데 이것도 이제 마케팅으로 postbiotics는 이 프로바이오틱스를 뛰어넘는 뭔가 특별한 것 같다라고 포장이 돼서 사람들이 좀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본질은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역시 가장 확실하게 밝혀져 있는 프로바이오틱스가 본질이다. 네.
네, 그런데 사람들은 오해를 하고 있다. 그게 마케팅 때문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좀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잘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이네요.
네, 근데 또 긍정적인 부분은 이제 최근에 개별 인정형 postbiotics가 나오고 있어요.
네. 음, 그건 좀 긍정적이네요.
네, 그 면역 관련돼서 피부 알러지 증상 개선시켜주는 쪽으로 기능성을 인정을 받았거든요.
음, 음.
그런, 이런 제품이 나오면 이제 환영하죠.
네, 그런 거는 이제 개별 인정형이니까 용량도 딱 밝혀지고 어떤 지표 성분도 있고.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품질도 이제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 이제 회사의 제품들이고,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게 이제 점점 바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은 postbiotics가 띄어졌죠.
네.
또 분명히 다르게 또 띄어지면서 이게 또 사라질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laughs> 이런 게 나올 것 같기도 해요.
네.
postbiotics 개별 인정형에다가 일반 프로바이오틱스 개별 인정형 딱 붙여가지고 뭐 좀 다르게 또 용어를 만들어서, 아니면 이제 synbiotics 플러스 postbiotics 이렇게 이거 있을 거예요 분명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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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거를 또 마케팅을 다르게
어, 뭔가 하겠죠.
다르게 해서 또 진행을 또 할 것 같습니다.
어. 음, 굉장히 미래까지 다 지금 이렇게 추측하고 계신데, <laughs> 네.
아니, 왜냐면은 이게 풀은 한정적인데 이게 너무 경쟁이 치열하니까 새로운 용어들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아, 네. 용어를 통해서 또 마케팅에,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아무튼 그래도 포스트바이오틱스의 어떠한 그 개념 설명 잘 해주셨고, 네.
장점도 있고 단점, 좀 회의적인 부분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요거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네, 네,
아, 예. 한 가지만 또 말씀드리자면은, 이 postbiotics 술병 나서 막 설사 많이 보시는 분들이나 지금 갑자기 장이 너무 안 좋아졌을 때 병원 치료는 받으시고 유산균을 이제 따로 구해서 섭취하시기보다는 이때 postbiotics를 사용하시면 되게 효과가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럴 때도 도움이 된다.
네, 한, 한 달 정도 쫙 드시면은 되게 효과를 많이 봅니다.
음, 음,
그리고 나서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시던지 아니면 같이 드시던지 이렇게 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네. 오늘 정말 이 포스트바이오틱스에 대한 개념과 또 여러 가지 적용까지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 <laughs>
네. 다음에도 또 계속 우리 닥터제안 티비에 함께 해주실 거죠?
아니 그럼요. 네.
<laughs> 네.
추적해서 이런 제품들이 뭐가 나오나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또 추적해서 나중에 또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면 어, 자, 또 설명해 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지금까지 닥터제안 티비의 이동환, 네, 감사합니다.
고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